네, 구월 십일 금요일 말씀 묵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이 우리의 삶에 가장 큰 힘과 능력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영상을 신청하시며 또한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성일 모든 가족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도우심이 이 하루 충만히 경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은혜로 산다고 하지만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도 있었사오니 매일 아침 깨어 다시 주님의 말씀을 배울 때 그 은혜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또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아는 성령의 충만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예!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십육 장은 이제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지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삼손의 인생 잘 알고 있지만 그 결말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끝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전이 있고 그 결말에 안타까움도 함께 스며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마 어제 본문 마지막에 삼손이 이러한 반전을 위하여 어떠한 복선이 깔려 있는가를 우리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다시 시작되어진 그의 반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삼손은 안타까운 결말을 보게 되지만 그것이 오히려 끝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다시금 새로운 시작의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전이라는 것은 무언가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부터 뜻하지 않은 결과를 불러일으킬 때 반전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그는 끔찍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반전의 결말을 쓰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겠지만 그가 다시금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표현으로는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았던 삼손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보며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다시금 고백하고 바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자신에게 부르짖는 삼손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삼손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삼손에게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발견해야 되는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면 하나님 편에서 그 부르짖는 삼손을 어떻게 보셨을까라는 고민을 한 번쯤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면서 기도하고 말씀 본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매 순간 매 순간 그렇게 깨어 있어 살아가기는 힘이 듭니다. 우리가 가끔은 좌절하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것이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지만 그것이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여겨질 때, 아니 혹은 우리가 여전히 부르짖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계속될 때 우리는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는 삼손을 보시고 계신다라는 거죠. 오늘 그 반전이 일어난 시기가 어떤 시기입니까? 삼손이 들릴라에게 속아서 자신의 힘의 근원인 그 모든 머리털을 밀리고 나서 두 눈이 뽑히고 또한 연자맷돌을 돌리는 비참한 상태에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반전은 더욱 악한 상황에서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즐거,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자, 오늘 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원수라고 표현하고 또한 삼손을 넘겨, 넘겨준 자신들의 신 다곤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삼손을 불러서 조롱하고 재주를 보이게 하는 거죠. 비참한 상황에 밀어 넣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무슨 단어냐면 자기의 신, 우리의 신이라는 표현으로 하나님과 대적하는 이방신들을 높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삼손은 어땠을까요? 더 이상 힘도 없습니다. 두 눈이 뽑혀 앞을 제대로 볼 수도 없습니다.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잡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제서야 삼손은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삼손의 삶을 살펴보았지만 얼마나 위세당당했습니까? 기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누구에게 한 번도 도와달라고 부탁한 적도 없어 보입니다. 누구도 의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느낌도 사실은 크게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 자신들의 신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비교하며 깎아내리는 그들의 조롱 속에 있는 그 삼손의 모습, 그 삼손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러할 때에 부르짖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비교와 또한 조롱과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제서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상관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방법을 타개해 나가려는 그러한 생각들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보실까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의 모습을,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자고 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살펴보면 우리보다 하나님은 더 비참한, 참담한 심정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삼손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 드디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삼손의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드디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짖음은 마지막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이 부르짖음을 들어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사사기를 통해서 이 부르짖는다라는 단어가 총 네 번 나온다고 합니다. 그중 두 번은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었다라는 것이고 다른 두 번이 삼손이 부르짖는 것인데요. 그의 삶 가운데 이 부르짖는 것은 사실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 이유가 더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삼손도 마지막으로 부르짖게 되지만 오늘 이 이십팔 절을 보시면 무엇 때문에 부르짖습니까? 자신의 욕망이, 자신의 바람이 여전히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평생 남에게 부탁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부르짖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래도 하나님을 찾았을 때 그의 삶을 기가 막히게 반전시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볼 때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나 스스로 무언가를 이겨내고 타개해 나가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작은 것이라도 묻고 또한 되지 않는다라고 여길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을 원하고 계신다라는 사실 말이죠. 결국 우리가 결말을 보아서 알겠지만 삼손은 자신의 소원을 이루었지만 그 모든 결말은 안타까운 죽음으로 마무리됩니다. 주님은 그를 늘 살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는 결국 원수 갚고 죽는 삶으로 마무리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에서 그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이상의 삶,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소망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사실 삼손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울 때가 와야 주님을 찾는 것이죠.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아시고 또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도 예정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찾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일이 터지고 난 뒤에, 후회하고 난 뒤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미리 주님께 묻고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 주 삼 일간의 만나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특별히 기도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를, 올바른 기도의 삶을, 기도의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까 도전받았을 텐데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도 다시 한번 이 기도에 대한 마음을 굳건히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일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무엇을 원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 늦기 전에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나태함은 접어두고 사람들의 조롱과 놀이개가 되기 전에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직장, 사업장, 또한 학생이라면 학교, 우리가 관계 맺고 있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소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늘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는 그 신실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매일매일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점검해 봅니다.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다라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늘 실수투성인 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 나의 모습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결과론적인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삶의 과정 가운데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찾고 있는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만한 때에 마땅히 기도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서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았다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며 올바른 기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매 순간 매일매일 신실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여실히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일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 더 묵상하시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라며 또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